안녕하세요. 말씀과 삶의 균형 있는 성장을 지향하는 바이블 라이프의 김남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무한 경쟁의 시대입니다. 끊임없이 경쟁하며 승리하는 사람은 살아남지만 조금이라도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면 바로 낙오되기 때문에 서로 승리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하는 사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와 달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치열한 경쟁과 갈등 속에서 살아가기보다는 서로 사랑하고 포용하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볼 때 본문에서 이삭이 보여주고 있는 인내의 모습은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타난 이삭의 인내와 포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삭은 흉년 때문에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 땅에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하는 수 없이 그랄 땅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흉년 때문에 애굽 땅으로 떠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머물라고 말씀하시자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는 그랄 땅에 이르게 되었고 거기에서 농사를 짓게 되었는데 그 해에 백 배나 되는 수확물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삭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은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흉년이었고 그랄 땅은 농사 짓는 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흉년이 들어서 더 이상 소망과 희망이 사라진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 그랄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새롭게 자기에게 주어진 그랄 땅에서 농사를 짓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백 배의 수확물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는 핑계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더 큰 은혜와 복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지금 포기하고 잃은 것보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과 은혜가 훨씬 더 크고 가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거부가 된 이삭에게 이제 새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며 질투하게 된 것입니다. 이삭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왔을 때는 상당히 호의적으로 대하다가 그가 갑자기 잘되고 부자가 되니까 그를 시기하며 질투하게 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향한 시기와 질투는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아예 농사를 지을 수 없도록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막아버리고 흙으로 메웠습니다. 이 척박한 땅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아예 농사를 짓지 못하도록 우물을 막아버리고 자신들의 땅에서 이삭을 내어 쫓아냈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특별히 내가 잘못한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이삭이 딱 그와 같았습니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내려가지 말고 가나안 땅에 있으라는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순종한 이삭에게 백 배의 수확을 얻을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시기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고 질투한 나머지 우물물을 막으면서 자신의 땅에서 떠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로 그 땅에서 떠나야 되는 억울함의 문제가 이삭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게 되는 물질적인 풍요와 성공에 취해서 거기에 집착하게 되면 우리의 삶과 신앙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절한 시련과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항상 모든 것이 잘되고 자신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모든 것이 잘되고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편안하고 안락한 삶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게으르게 만들고 타락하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을 허락하시거나 사회적으로 성공하게 하시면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방심하거나 게으르고 나태해질 때가 아니라 더욱 기도와 말씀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과 함께 살고 있는 이삭이 자신들보다 훨씬 강성하게 되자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여 그 땅에서 떠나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때는 아직 흉년이 끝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삭은 그랄 땅을 떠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이 놓여졌습니다. 하나는 그랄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그 땅에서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이삭이 어떠한 선택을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삭은 그랄 사람들과 싸우는 대신 한적한 골짜기로 이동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삭처럼 도저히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 어려운 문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까요? 어렵고 답답한 문제의 해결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본문 말씀에는 이삭이 기도했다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삭의 삶의 면면을 세심하게 살펴보면 제단을 쌓으며 기도하는 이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의 문제를 만났을 때 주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저마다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의 문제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는 더욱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삭은 그랄에서 쫓겨나서 골짜기로 장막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삭은 분노하거나 혈기를 부리지 않고 골짜기로 들어가서 장막을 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물을 다시 파게 되자 그곳에서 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랄 사람들이 다시 찾아와서 이 우물물도 자기들의 우물물이라고 억지를 부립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 우물의 이름을 다툼이라는 뜻의 에섹으로 짓고 그들과 싸우지 않고 그것을 넘겨주고 자리를 옮겨서 다시 우물물을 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리를 옮긴 그곳에서도 다시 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그랄 사람들이 찾아와서 다시 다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반대, 대적함이라는 뜻의 싯나라고 이름을 짓고 그 우물을 양보하고 다시 자리를 옮겨서 우물물을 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소를 옮긴 그곳에서 물이 나오게 되었고 그곳에서는 다투지 않았기 때문에 이름을 르호봇이라 지었습니다. 만약 이때 이삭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분노하며 화를 냈으면 어땠을까요? 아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빼앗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랄 사람들이 이삭에게 시비 걸었던 이유는 이삭이 분노하며 화를 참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싸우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거기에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삭이 비겁하거나 비굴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삭은 이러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끝까지 참고 인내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만약에 이삭이 기도하지 않았다면 가장 중요한 우물물을 그들에게 양보할 수 있었을까요? 이삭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심을 믿고 기도 가운데 그들을 용서하고 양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모든 것을 참고 견디며 인내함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답답하고 어려운 문제가 찾아왔다면 그것은 곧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는 일회성으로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삭의 기도가 에섹에서 싯나로, 싯나에서 르호봇으로 이어지듯이 우리의 기도 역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기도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바이블 라이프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해지는 그날까지 바이블 라이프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